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최근에 우리 주식시장에서 황당한 뉴스가 나왔죠. 삼 일 전부터 해서 지금 보고 계신 이 삼천리, 서울가스, 다우데이타 이런 일곱, 여덟 개 정도 되는 종목들이 줄 하한가를 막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삼 일 연속 하한가고 지금 또 점화가 찍혀 있잖아요. 오늘도 삼천리랑 뭐 몇몇 종목들 하한가 삼 일 연속 찍혀 있고, 다우데이타 같은 거는 지금 하한가는 아니지만 여전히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게 뭐 작전 세력들이 여기서 통정거래를 하면서 주가를 짧은 기간에 큰 폭으로 크게 올렸다가 뭐가 잘못됐는지 쭉 하락을 하면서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 안타까운 거는 지금 현재 이 주식을 들고 있는 주주들이 아닐까 싶어요. 이런 상황이 되면 대부분은 다 평단이 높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이 됐을 때 좀 되게 허망하게 많은 돈을 잃어버리고 지금 아직도 매도도 못하고 그러고 계실 수 있는데, 저희가 오늘 좀 이 얘기를 해드려 볼게요. 만약에 내가 이제 주식을 하고 있는데 내 종목 중 하나가 지금 이런 것처럼 비슷하게 손쓸 수 없는 큰 폭의 하락을 맞게 되면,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더 나아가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았을 것인가, 이런 얘기들을 좀 두루두루 해드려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뭐 작전이라는 게 추악한 욕망의 끝자락 같은 거라서 그 끝이 좋기가 힘들죠, 아무래도. 근데 문제는 그 안에 그런 것도 모르고 들어가 있었던 선량한 주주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어찌 됐든 간에 문제가 생겼으면은 이거를 어떤 식으로 정신 차리고서 풀어나갈 수 있을지 거기에 도움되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찍게 됐고요.
네. 그리고 지금 나는 여기에 해당 안 되는데 그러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이런 극단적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뭐 이상한 악재를 맞아가지고 손쓸 수 없게 하락을 가는 경우가 되게 비일비재하잖아요, 주식시장에서. 그런 차원에서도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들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아직 하락을 하지 않았더라도 이런 게 불안하지 않나요? 내 주식도 막 이런 식으로 작전에 연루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걸 어떻게 캐치하고 나올 수 있지? 막 이런 여러 가지 궁금증이 들 텐데, 그런 걱정을 좀 해소하는데도 오늘 얘기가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잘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시점은 요 시점이니까 여기에 맞춰서 일단 얘기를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뭔가 문제를 인지하고 걱정이 되는 시점의 상황을 삼각형으로 만들어 주세요. 뭐 이 정도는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삼각형에서 이 경사면 상승이 있었던 거의 모든 문제는 사실 이렇게 상승하고 있었을 때 내가 어떻게 했는가에서 문제점이 첫 시작이 됩니다. 이건 단순해요. 내가 지금 상황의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문제의 시작점을 찾아야지 그 시작점부터 지금까지 왔었을 때 그 꼬인 매듭들을 하나하나 알아야 그걸 역으로 풀어나가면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황 판단을 할 때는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를 판단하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상황 파악을 했으면은 만약에 자신이 매매일지를 쓰던 아니면 복기를 하던 어떤 식으로든 간에 기록 중요하다고 했었죠. 기록을 해놔서 요 사이에 자신이 했었던 매매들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문제가 생긴 건 문제가 생긴 거더라도 요 사이사이에 내가 어디서 무리를 했었고 어느 정도 욕심을 부렸었는지를 좀 파악을 해놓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지금 당장 해결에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다음 매매에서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중요하고요. 여기서 사실 가장 중요했던 거, 해결이 아니라 원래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점화로 가면서 내가 손 쓸 수 없는 상황이 되기 전, 이렇게 갑자기 잘 올라가다가 한 번에 이렇게 내리꼽는 요 시점에 인지를 해줬으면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 시점에 인지를 할 때 이 드리블을 정상적으로 제대로 하면서 평가율이나 비중이나 이런 균형을 갖춰서 끌고 갔다라고 하게 되면 요렇게 빠질 때 이 중간 사이 시점에 익절 또는 보완 매매를 하면서 컨트롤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반드시 만들어져야 돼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 상승만 잘 이용하고 출혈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기본입니다. 이 기본 개념을 일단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다못해 내가 평단이 사십오만 원이었다고 하더라도 평단 사십오만 원 정도를 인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내리꽂는 상황에 보완 매매로 나오던가 아니면은 익절을 하면서 나올 수 있어야 됐을 거다. 근데 이게 평단이 사십오만 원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뭐 적합했느냐 유리했느냐 불리했느냐 이런 거는 차치하더라도 그 정도 대응을 할 수 있는 유리함은 가지고 있었어야죠, 사실은. 근데 그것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매매를 하긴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응을 못 하는데, 그걸 다음에 그런 리스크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그 설명을 들은 겁니다.
네, 이게 기본 개념이라는 딱 기준점이 갖춰진 상태에서 지금의 상태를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기한 것처럼 내 평단은 사십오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익절에서 보완매매 요 사이에서 대응을 했었어야 되는데 놓친 거죠. 놓친 상황이에요. 놓치고 나서 첫 번째 인지하는 시점이 하한가 가고 나서 어? 어떡하지? 그 다음날 점화, 그 다음날 또 점화. 그럼 지금 와서는 상황이 어때요? 급격하게 더 나빠지고 있어요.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상황 오면은 손 쓸 수 없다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나쁜 거를 안 좋은 상황이다를 인정을 하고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이때 체크해야 되는 게 저는 비중이라고 봐요. 비중. 이제 여기 비중에서도 이게 슬롯 대비 비중이냐, 계좌 전체에서 이 종목이 차지하는 비중이냐 개념도 다 다르게 사용한다는 거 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저는 종목별로 슬롯을 나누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그런 개념이 정확하게 반영이 안 돼서 계좌 전체에서 이 종목이 차지하는 비중으로 간다고 하게 되면은 비중이 높냐 낮냐에 따라서 내가 이제 대응하는 방식이 조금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비중이 높아지면은, 비중이 어찌됐든 높은 상태다 그러면은 손실을 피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손실을 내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손실을 내면서 비중을 줄여주는 거를 피해갈 순 없다. 어느 정도는 외통수다. 그래서 중요한 건 다음번 매매에선 외통수에 걸리지 않도록 미리미리 좀 조치를 취하는 게 좋고, 외통수에 걸렸다면은 그때는 손실을 내고 나서 그 다음은 관리를 이어간다. 이거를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비중이 적은 상태라고 하면은 여기서 적당히 잘 대응하고 여기서도 뭐 매도를 하든 익절 컷이든 아니면은 대응을 한다고 했는데 비중이 애매하게 남아서 조금 남아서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에서 이 상황을 만들었다면은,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한테는 조금 다른 선택 옵션이 있어요. 기다리면서 관리를 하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선택권이 다시 생기게 되거든요. 지금 당장 근데 추가 매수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거는 공통적인 요소고요. 추가 매수는 좀 뒤로 밀어주시고 비중이 적다라고 하게 되면은 일단은 좀 기다리면서 다음 상황을 본다, 지켜본다. 이 선택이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니다라는 것만 인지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비중이 많은 사람과 비중이 적은 사람의 차이, 결국에는 비중이 높냐 적냐잖아요. 그럼 비중이 높은 사람은 선택권이 있을 수 있게 비중을 좀 낮춰두는 그 선택은 해주시면 좋고요. 지금이야 매매가 안 되지만 그 선택을 언제 하냐, 매매가 가능할 때 바로 하셔야 돼요. 하한가가 풀린다라든가 아니면 하한가 아닌 상태로 시작이 되게 되면 그때 비중은 일단은 낮춰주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고민이 생기긴 하죠. 어, 어차피 여기서 매도할 것 같으면은 그냥 통으로 다 손절하는 게 낫지 않아? 이런 생각도 들 건데 그게 나을 수도 있긴 해요. 케이스에 따라서 이제는 평단이 얼마냐, 계좌에서 구체적으로 비중이 얼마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달라지긴 하는데, 근데 만약에 어느 정도라도 제대로 기본적인 요소를 갖춰진 상태를 전제로 얘기하면은 통손절이 나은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감정적으로 그냥 한번 세게 아프고 만다, 새로 시작한다, 이런 감정적인 위로의 차원에서 나을 수는 있어도 그 외에는 필요한 만큼만 비중만 줄여놓게 되면은 그 다음의 손실은 다소 의미 없는 손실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거기까지 너무 극단적으로 뭐 아니면 도로 선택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상황 오면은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하는 이유가 그것 중에 하나예요. 감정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극단적 선택을 너무 잘 하니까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좀 빠르게 정리해 볼까요? 이건 지금 너무 극단적이긴 한데 이렇게 쭉 큰 폭의 하락을 맞게 되면은 그럴 때 제일 먼저 따져봐야 되는 거는 그런 본인의 비중이겠네요.
네.
비중이 얼마 안 된다면은 굳이 여기서 뭐 이렇게 손절을 한다던가 뭐 그러지 않아도 되니까 그 다음 대응을 해나가도 될 텐데, 문제가 되는 경우는 이제 비중이 많은 경우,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는 걸 옵션에 두고서 다음에 이제 행동할 수 있는 그럴 때까지 좀 기다려 본다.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문제는 근데 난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미 와버렸는데요. 만약에 삼십오만 원 평단이라고 했을 때 지금 시점에서 마이너스 막 육십, 칠십 퍼센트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내가 비중을 이걸 어떻게 줄여? 여기서 물타기를 해서 차라리 좀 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큰 손실 상황에서 비중을 줄인다, 일부 부분 손절을 한다, 이거를 받아들이는 게 맞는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마이너스 손실이 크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당장 마이너스 손실폭을 줄여놓고 그 다음에 반등 조금이라도 나오면 거기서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는 맞는데 그걸로 해결이 안 된다는 게 문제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정말로 관리를 하려면 해결이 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비중이 높은 사람들은 비중이 먼저 줄어들어 있어야 그 다음 수도 생긴다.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그 관점과 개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아요. 강요할 수는 없는데 이 관점이 먼저 탑재되지 않으면은 풀어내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거 회복되면은 그걸 하고 싶어 하잖아요. 대체로 이렇게 비중을 줄이세요 오더를 내면은 어 이걸 최대한 회복될 때까지 또 기다리는 그런 선택들도 많이 하거든요. 그럼 이게 결국은 체감적인 손실이 너무 커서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일 텐데 어 일단은 그걸 받아들이는 게 먼저다, 이렇게 외우고 하면 되는 것인지 다른 팁이 있는지.
네, 일단은 정 받아들이기 힘들면 외우고 해도 좋은데, 본인이 생각하는 게 해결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렇게 계좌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비중이 요 정도 된다라고 해볼게요. 뭐 적은 건 아니죠. 전체에서 뭐 거의 한 오십 퍼센트에 준하는 비중이니까. 근데 여기서 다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평가 손실이 나고 있을 때 거기서 손실 매도를 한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기 때문에 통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비중을 줄여주는 정도의 매도를 하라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실제로는 이 정도로 비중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매도한 파트 요 부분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평가 손실만큼 마이너스가 맞는 게 맞는데, 이 자체가 실제로 환산되면은 커 보일 뿐이지 계좌 전체에서 비율적으로 보게 되면은 마음 아프죠. 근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반대로 여기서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이게 점점 추가 매수를 하면서 확장을 하게 되면은 그럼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이 면적이 커지죠. 면적이 커지는데 이 종목이 오르지 않고 더 떨어지거나 아니면 여기서 그대로 기어버리게 되면은 이 계좌 전체가 잠식이 된 상태에서 수익 자체가 나올 수 없는, 막혀버린, 잠자버린, 죽어버린 계좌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정도 손실은요, 여기서 파생된 손실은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계좌 면적이 훨씬 더 넓기 때문에 거기서 플러스를 만들어내게 되면은 계좌 차원에서 정화가 됩니다. 순환시키면서 아프지만 치유가 돼요. 그러니까 치유가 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 안 좋은 종목에 힘을 실으면서 이 종목 하나 어떻게든 해결해 보겠다고 하게 되면은, 그러다가 이제 좀 더 심하게 가면은 계좌 전체가 이 종목 하나의 파동 흐름에 따라서 성패가 갈리는, 그렇게 십 년, 이십 년도 흘러버릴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계좌가 되는 거죠.
이거는 거의 해결이 안 되고 그런 케이스를 너무 많이 봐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또 안타까운 거는 나름 종목을 분석을 해서 이게 이제 계속 이렇게 오르던 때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저평가되던 상황이 있었을 텐데, 야, 이거 같이 투자하기 좋을 것 같다, 어, 나 이 종목에 좀 이렇게 힘을 실어야지 라고 하면서 매집도 하고 막 계속 비중을 늘려가고 그거를 계속 그 기업의 활동을 트래킹하고 어, 그랬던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나 지금 제가 말했던 그런 우려스러운 행동을 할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여기서 이미 막 어 기회네 그러면서 이미 비중을 확대했을 수도 있고, 지금 여기서도 안 좋게 된 상황에서마저도 어 이게 본질적으로는 나쁘지 않아 라고 하면서 막 비중을 계속 늘리면서 물타기를 하면서 손해 일도 안 보려는 생각으로 그렇게 흘러가기 쉽잖아요. 주식이란 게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는데, 오늘 저희가 이제 가치 투자로 했든 작전의 일부로 참여를 했든 그 어떤 마음으로 했든 간에 진짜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감정에 따라서 욕심에 따라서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내어줄 거 내어주고 어, 계좌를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차원에서 좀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게 당연한 얘기지만 이게 쉽지 않죠. 말은 쉽게 하지만 이걸 쉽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 그러면 이미 이 영상이 필요 없는 분이거든요. 이 영상이 필요로 하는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고 내용을 숙지하지만, 그렇지만 이제 본인 주식에 그게 접목이 안 돼서 문제가 커지는 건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실전 매매 투자 클럽에 오셔서 옆에서 어니스트님 도움 받아가면서 직접 손 잡아가면서 그렇게 도움 받고 해결해 나가는 것도 방법이 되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케이스는 아니지만 저 오십 개 종목 물려 있습니다, 뭐 백 개 종목 물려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오셔가지고 다 정리하면서 지금 주식 체제 개선해 나가고 있고, 물린 종목 그런 것들 하나하나 처리해 나가면서 되게 기분 좋게 주식 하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 이미 저희 클럽에. 어, 여러분들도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오셔갖고 좀 도움 받으시면 여러분들 하는데 풀어나가는데 많이 힘내실 수 있을 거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얘기를 그냥 간단하게 순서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은, 첫 번째, 자신의 매매를 되돌아보면서 트래킹하면서 제대로 된 매매인지 아닌지를 판단한다. 그래서 잘못된 게 있으면 그걸 반드시 교정해서 제대로 된 매매로 플러스로 만들 수 있는 그 상황을 만들 줄 아는 게 돼야 된다. 관리에서도 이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체크를 할 때 익절이나 보완 매매를 활용할 수 있으면 활용해주고, 그런 거를 활용했든 활용하지 않았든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거는 비중을 체크를 하는 거다. 비중을 체크할 때 이제 나뉘는 거는 놓쳤든 아니면은 내가 몰라서 못했든 비중이 높은 사람들은 첫 번째, 한 번은 마이너스를 봐야 된다. 한 번은. 그러고 나면은 이게 커 보이지만 이 한 번만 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마이너스를 안 보고서 관리가 되거든요. 결국에는 비중만 줄여놓고 나서 관리를 이어가게 되면은 여기 있는 현금을 계좌에 올바로 플러스가 나는 그 종목 쪽으로 자금을 이동을 시키면서 계좌 안에서 순화, 정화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가게 되면은 이런 종목들 아무리 악재 심하게 맞고 아무리 안 좋은 종목들이라고 하더라도 풀어진다. 그러니까 갈리는 거는 두 번째겠죠. 비중이 적은 사람들은 애시당초 마이너스 최소화하거나 없이 이 종목을 그냥 원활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고, 근데 이런 상황 맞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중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한 번은 비중적으로 줄여주는 과정에서의 손실은 불가피하니까 그거는 받아들여라.
뭐 요 정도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저희가 결국은 비중인데 비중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오늘 영상에서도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앞에 이 노란색 동그라미 쳐놨던 이 부분에서 내가 어떤 욕심을 부렸고 어떻게 잘못했는지 그 본질을 따져보면은 결국은 그건 비중에서 어긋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런 부분까지 좀 연달아서 생각해 볼 거리가 많은 그런 현상인 것 같아요. 뭐 안타까운 상황이고 이거 제가 볼 때는 어이가 없어요. 이게 뭐 진짜 우리나라 주식시장 너무 후졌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이런 상황인데, 근데 이런 주식시장이지만 이 안에서 생리를 알고 있고 어떻게 하는지 요령을 알고 있고 그게 이제 올바른 습관이 몸에 배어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런 걸 맞을 일도 없거든요. 행여라도 맞더라도 얼마든지 극복 가능한 게 또 주식이니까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는 주식이 그런 거니 어, 여러분들 그런 방향으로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도박이 아닙니다. 절대로 주식이란 게 아무리 이런 일이 발생하더라도 도박이 아니다. 우리가 하기에 달려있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하단 부분에 보면 댓글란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투자클럽 주식 배우고 익히고 훈련할 수 있는 그런 온라인 투자클럽 가입 링크 안내해놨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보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상황 말고도 뭐 지금 요즘에 저희 글로벌 하계도 그렇고 우리 주식시장도 좀 뒤숭숭하고 좀 불안하죠. 힘내셨으면 좋겠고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모든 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